자, solid 명령 중에서 extrude하고 revolve하고 그 다음 trim에 대해서 오늘 좀 배워볼게요.
네.
먼저 datum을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Datum을 위쪽으로 한 100mm 정도 되는 datum을 하나 만들게요.
네.
자, 오케이 하시고 양쪽 끝에다가도 datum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쪽으로 뭐 한 30mm, 자, 반대쪽으로도 30mm, 아니면 미로 하셔도 돼요. 얘도. 자, 반대쪽으로 30mm. 자, 이렇게 스케치를 한번, 아니 datum을 한번 만들어 보고요. 자, 스케치를 해볼 건데요. 스케치에 가로 치수는 얘랑 맞추고요. 세로 치수는 임의로 한번 줘보겠습니다. 자, 스케치 top에다가 하실 거예요. 자, 사각형을 하나 그리시고요. 자, 사각형 뭐 크게 이렇게 만드신 다음에, 자, 얘랑 datum이랑 일치, 다시 얘랑, 자, datum이랑 일치 주실 거고요. 자, 치수를 넣으실 건데, 자, 이 라인은 한 80 치수 넣으시고요.
네.
자, 중심을 맞춰볼까요? Make Symmetric으로 중심을 맞춰볼게요. 자, X쪽은 먼저 datum을 맞췄기 때문에 Y쪽만 맞추시면 돼요. 자, 사각형의 중심 맞추는 가장 편한 방법이 이 Make Symmetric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 Make Symmetric에 선 하나, 선 두 개, 중심 해서 서로 마주보는 삼각형이 생기면서 Make Symmetric 하시면 돼요.
네.
되셨죠? 얘를 가지고 자, 또 뭘 하실 거냐면 fillet을 한번 해보는데, 자, fillet을 하는데 양쪽에다가 fillet을 넣을 거예요. 대각선으로 그냥 넣을 건데요. 자, fillet을 넣을 때 우리가 아까 연습할 때는 그냥 trim 하는 방법만 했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untrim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음,
자, untrim으로 하실 때 이렇게 그어주시면 되는데 치수를 넣어주시면 더 빨리 되겠죠, 그죠? 네.
네.
자, 여기 치수를 한쪽을 넣을게요. 한 20 정도 자, 넣고요. 자, 반대쪽에도 20 정도 넣어볼게요. 자, 20 이렇게 쓰고요. 엔터를 친 다음에 긁어주면 이렇게 치수가 바로 들어갔어요. 자, trim 방법을 하시게 되면 아예 선이 잘라져서 얘가 반대쪽도 잘라질 거예요.
음, 네.
자, 보시면 이쪽을 한번 해볼게요. 자, trim을 하는데 얘를 trim으로 하시게 되면 이게 드래그를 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잘라진단 말이에요.
음, 네.
네. 그러면 여기 선도 잘라졌죠.
네.
이게 왜 그럴까요? 자, 위아래 make symmetric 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 fillet을 넣으면 여기도 잘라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안 쓴 거예요, 제가. 자, 그럼 여기서 다시 fillet을 자, 20. 여기다가 fillet을 이렇게 하고요. Untrim으로, 자, untrim으로 이렇게 하고, 자, 얘랑 얘랑 같이 한번 자, 넣어볼게요. 얘랑 얘랑 equal radius다 해서 넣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각형에 자, 양쪽 대각선 모서리에 R20을 넣었어요. 자, 빠져나오겠습니다. 뭐 extrude도 마찬가지고 revolve도 마찬가지지만 extrude는 직선으로 쭉 나가는 body를 만드는 거고요. 그 다음 revolve는 회전체를 만드는 거예요. 어쨌든 방향성을 가지고 있는 덩어리를 만든다는 점에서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네.
그리고 공통되는 건 뭐냐면 extrude든 revolve든 폐곡선이라는 건 닫혀 있는 거죠.
맞춰요. 네.
예. 폐곡선을 extrude나 revolve를 했을 때는 solid body가 만들어지고요. 개곡선, 예를 들어 디귿자, 기역자, 니은자, 일자 이런 걸 만들 때는 surface가 만들어질 거예요. 다만 revolve는 회전이 360도가 되면 오픈된 커브라도 solid가 만들어집니다. 단 360도였을 때만 그래요. 자, 먼저 extrude. 자, extrude는 크게 영역이 굉장히 여러 가지로 나눠지는데 일단 리셋을 한번 눌러볼게요. 자, 맨 처음에 있는 섹션 부분에서 내가 어떤 커브를, 어떤 섹션을 어떤 방향으로 덩어리를 만들까를 정해주게 돼 있어요. 그래서 섹션 부분에서 내가 잡아주는데 첫 번째 보시게 되면 스케치 섹션이 있고 두 번째 보시게 되면 커브가 있어요.
네.
미리 만들어 놓은 스케치 같은 경우에는 이 커브가 되는 거고요. 자, 여기에서 스케치 섹션을 잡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새로 스케치 평면을 들어가서 만들어 갖고 나오게끔 돼요. 그러니까 스케치를 미리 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네.
그런데 미리 해요, 저희는. 왜? 형상은 우리가 미리 예상을 하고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서 한 번에 하고 나오면 이 extrude라는 명령이 스케치를 먹어버려요. 가지고 들어가 버려요. 물론 다시 external 할 수 있지만 그래도 또 번거롭게 되기 때문에 스케치를 한번 만들어 놓는다고 다시 쓰지 않는 건 아니거든요.
아, 네.
그래서 항상 바깥에다 만드는 걸 기본으로 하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이거 할 때 잘못 잡아가지고 평면을 찍잖아요. 그럼 그냥 스케치로 바로 들어가 버려요.
그래서 평면이 찍히지 않게 조심하셔야 된다라는 거죠. 귀찮으니까. 자, 두 번째 벡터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원래는 normal vector로, 그러니까 스케치로 그렸을 땐 스케치의 normal 90도 직교되는 평면으로 자동 가기 때문에 특별히 잡아주실 필요가 없는데, 우리가 3차원에서도 모델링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죠? 그럴 때 extrude를 하게 되면 자기 마음대로 방향을 잡아서 가기 때문에 웬만하면 여기다 inferred로 잡아서 항상 내가 방향 설정을 해준다 라는 걸 기본으로 잡고 하시면 돼요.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selection에는 섹션을 잡는 룰이 나와요. 이제부터는. 그러면 이 curve rule에서, selection bar에서 curve rule에서 여러 가지 기능이 나오는데 single curve 하나씩 잡는 거, connected curve 이렇게 붙어 있는 거는 한꺼번에 잡는 거, 그죠? 그 다음에 tangent curve는 부드럽게 연결된 거를 한 번에 잡는 거. 예를 들어서 여기랑 여기가 trim이 됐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한 번에 잡을 거예요. <coughs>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기 때문에 한 번에 잡히지 않지만 비슷한 기능으로 뭐가 있냐면 follow fillet이라는 게 있어요. 자, 여기서 보시게 되면 여기 follow fillet이랑 stop at intersection이 있는데 요걸 누르고 나서 잡잖아요. 그러면 서요. 그죠? 서로 교차돼서 잘라지는 부분에서 서주는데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따라가면 돼요. 그죠? 이랬을 때는 우리가 한 번에 잡기보다는 내가 만나는 데서 세워서 원하는 걸 selection 해주는 게 되고요. 그 옆에 있는 follow fillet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fillet을 따라가게 돼요. 그래서 그냥 하나만 잡아주게 되면 fillet 따라서, 하나 잡아주게 되면 fillet 따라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원래 여기가 trim이 돼 있다면 tangent curve를 잡는 것 같은 형상이 잡히는 거죠. 이해되시죠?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게 되면 feature curve라고 있어요. 자, feature가 제가 뭐라고 그랬죠?
한 줄.
그쵸? Part Navigator의 한 줄을 feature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 Part Navigator에서 한 줄이라는 건 스케치 통째로 잡겠다는 거예요. 네, 스케치가 하나의 feature니까. 그래서 feature curve로 했을 때는 잡으면 통째로 돼요. 그러면 사각형이 되고 안쪽에 있는 fillet은 따로 되겠죠. 네, 이렇게 한 번에 잡을 수가 있고요. 이게 NX 10버전까지는 어떻게 되냐면 에러 나요. 여기 겹치는 곳이기 때문에 surface가 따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고 에러가 나버려요. 그래서 사용을 못 하시지만 지금 12버전에서는 어쨌든 surface라도 추가로 따로 만들어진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face edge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하지 못하고 좀 이따 다시 말씀드릴게요. sheet edge도. 자, region boundary curve. 얘는 여러 개의 폐곡선을 분리해서 나눠가지고 이렇게 잡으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닫혀져 있는 부분을 하나의 영역으로 구분해서 잡아주는 거죠. region으로. 그래서 이것도 많이 쓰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feature curve를 더 많이 쓰거든요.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그거보다는 follow fillet이 더 맞는 방법이겠죠. 자, 그래서 저는 요거를 tangent curve로 놓은 다음에 follow fillet을 이용해서 찍어줄게요. 두 번. 자, 그러면 섹션 부분을 지나서 direction 방향을 이렇게 잡아줄 수가 있고요. Direction 방향은 내가 덩어리를 만들어 나갈 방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지금은 Z가 아닌 다른 데를 잡으시면 당연히 에러가 나겠죠. 일자니까. 그리고 limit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start하고 end를 해주시게 되는데 얘는 무조건 현재 섹션에서의 절대값으로 보시면 돼요. 섹션이 제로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0이고요. 스케치를 제로에다 하지 않고 100에다 했다고 하더라도 100 있는 데가 제로가 된다고 생각하고 해주시면 돼요. 현재 거리값에서 절대값이에요. 근데 아닌 것도 있어요. 현재 거리값 이거 두 번째는 거기 한 번 간 곳에서 증분값으로 나가는 것들이 프로그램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조금 주의해 주셔야 돼요. 저희는 섹션이 있는 위치에서 절대값이다. 자, 섹션이 있는 위치에서 0에서부터 우리가 올라가는 거리값을 결정해 주실 수가 있고요. 여기가 0이 아니고 만약에 20이다. 이렇게 올라가서 현재 섹션에서부터의 거리값을 주고 여기는 end는 50이에요. 이 50이라는 거는 요게 50이 아니에요. 그죠? 여기서부터 50인 것이. 네. 그러면 총 얘는 몇이에요? 30인 거죠, 높이가.
네.
그쵸? 네. 요거 되게 헷갈리시는 분이 많아요. 여기 50이라고 됐다고 요만큼이 50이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는데 아니에요. 0에서부터 50 거리만큼 올라갔다는 얘기고 실제적으로 두께는 30mm다 라고 알아두시면 돼요. 여기서 limit에서 또 다른 기능이 있는데요. 얘를 마우스 우측 버튼을 누르면 추가 기능들이 나와요. Snap to Object, 내가 알고 있는 object의 거리값까지 가는 거예요. 그래서 Snap to Object로 하고 내가 아는 object를 찍어주면요. 그 object의 속성값만 뽑아서 Z값만 뽑아서 올라가요.
네.
그런데 얘는 constraint이 걸리지 않아요. Associative라고 얘가 parameter로 적용이 되진 않아요. 그냥 값만 추출해 올 뿐이에요. 그래서 Snap to Object는 뭔가에 이렇게 구속을 걸 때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아, 그 값은 모르는데 그 값만큼 갔으면 좋겠어, 이럴 때 쓰는 거지 실제로 구속이 걸리지는 않는다. 그럼 어떤 게 구속이 걸리냐? 그러면 여기서 자, 마우스 우측 버튼 다시 눌러보시게 되면 자, value는 당연히 거리 값이고요. 그 다음에 symmetric value를 누르시게 되면 양쪽으로 같은 거리 값으로 가게 되고요. 움직이면 이렇게 양쪽으로 움직이게끔 돼요. Symmetric value예요, 이거는. 자, 다시 symmetric value가 아니고 value로 바꾸시고 다시 마우스 우측 버튼을 눌러보시면 자, until selected하고 until extended가 나옵니다. 자, until selected 같은 경우에는 면을 찍어주시면 그 면까지 가요. 요거는요, 구속이 걸려요, 당연히. 자, 밑에 쪽도 마찬가지. 여기서도 만약에 until selected 하시게 되면 datum을 찍어주시게 되면 자, 구속이 걸립니다, 무조건. 그래서 내가 datum의 위치를 옮겨주게 되면 같이 따라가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대부분 이렇게 많이 사용하시면 좋겠죠. 그래서 이 datum을 제품의 높이 값으로 정해놓고 여기다가 맞춰서 그리는 경우도 있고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이게 아니더라도 뭐 정면이나 측면에 면이 하나 있다고 생각해 볼게요. 예를 들어 이렇게 선이 하나가 있고, 자, 얘를 extrude를 해서 면을 한번 대충 만들어 볼게요. 얘는 이 곡면이죠, 그죠? 네. 하지만 얘가 있을 때 얘가 없었기 때문에 제가 얘를 위로 올려줄 거예요. 대략 이렇게. 자, 그러면 얘는 더블 클릭해서 자, 면이 있는 데까지 올라가야 되겠죠? 여기다가 until selected를 자, 요 면이 아니고 이 면으로 찍어주는 거예요. until selected 이 면으로 이렇게, 이 면으로 이렇게 찍어주는 거죠. 그럼 어때요? 요 면까지.
네.
Trim을 안 해도 그 면까지 올라가게 돼요. 그러면 이 면에서 내가 얘 값을, 스케치의 값을 바꿔준다는 거죠. 이렇게 좀 바꿔주고 R값도 좀 작게 해주고, 자, 그렇게 해볼게요. 이러면 일부러 좀 작게 했어요. 에러 나라고. 자, 얘가 에러가 날 거예요. 자, 왜냐? 자, 실질적으로 여기에 있는 extrude는 보면 자, 여기 이만큼 나와야 되죠. 그죠? 근데 올라갔는데 면이 있다 말아요. 그죠? 그러니까 에러가 나는 거야. 근데 여기에서 만약에 올라갈 건데 어쨌든 이 면의 연장선상으로 올라갔으면 좋겠다라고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랬을 때는 until selected가 아니고 until extended로 바꾸고 면을 찍어주게 되면 그 면의 연장선까지 가거라 라고 얘가 지시를 내려주는 거죠.
음, 음,
이게 곡률이 너무 심하거나 형성될 수 없는 면이 아니면 대부분 잘 돼요. 그래서 until selected는 면의 크기가 내 body보다 클 때는 until selected 가능하죠. 그러니까 datum 평면 같은 경우에는 어떤 상황에서도 쓸 수가 있는 게 되는데 지금처럼 면이 이렇게 되었을 경우에는 내가 until extended를 해준다든지 면을 조금 늘려가지고 활용을 해준다든지 그런 식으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되셨죠? 자, 추가 기능으로 밑에 보시게 되면 boolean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네,
자, boolean 같은 경우에는 합쳐주고 빼주고 나눠주고 뭐 이런 기능이겠죠. 그죠? 그래서 얘가 가다가, 자, value라고 볼게요. value로 쭉 올라가다가, 자, 얘를 만났어요. 그죠? 그런데 자, unite, subtract, intersect라는 게 있어요. 자, unite는 뭐냐면 합집합이에요. 합집합. 그래서 서로 합쳐주는 거예요. 그러면 속성이 다르면 합쳐질 수가 없겠죠. 그죠? 자, solid surface예요. 합쳐질 수가 없어요. 그죠? Unite는 solid끼리만 할 수가 있어요. 자, subtract이에요. Subtract 가능해요. 왜? 내가 저 surface 저 덩어리만큼을 빼줄 수가 있거든요. 네. 그리고 intersect는 뭐예요? 서로 교차하는 부분을 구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 surface하고 내 덩어리하고 교차하는 걸 구해줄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unite를 빼고는 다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내가 이 surface가 solid였다 라고 본다면, 자, 일부러 solid로 만들었어요, 제가. 자, solid였다고 본다면 이제부터는 unite도 되고 subtract 되고 intersect도 되겠죠, 그죠? 네.
네,
근데 요걸 요 안에서 해주는 장점은 뭐냐면 history를 짧게 해주는 장점이 있어요, 그죠? 왜? 밖에 나가서 한번 안 해줘도 되니까. 그런데 또 단점은 뭐냐면 여기서 해버리게 되면 내가 저게 unite가 된 건가? 안 된 건가? 모르겠죠, 그죠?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거의 none으로 써요. 근데 얘를 리셋을 해갖고 하잖아요. 그러면 여기 얘가 뭐로 나오냐면 inferred로 나와요.
아, 예,
Inferred로 나오면 자동으로 얘가 잡아버려요. 이렇게 unite 돼 있죠. 나 분명히 inferred라고 했는데 여기 body가 있으니까 얘가 그냥 살짝 합쳐버린 거예요. 응, 나 모르게. 응. 그러면 나중에 history 지나고 나서 보면 물론 수정은 되지만 그래도 안 좋으니 일단은 none으로 놓고 위에 있는 여기 바깥에 나와 있는 unite, intersection, 뭐 subtract 이런 걸 활용한다. 그리고 이 바깥에 나와 있는 것들은 추가 옵션을 활용하기 때문에 훨씬 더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추가 옵션 밑에 볼게요. 그러니까 얘는 none으로 쓰란 얘기를 이렇게 제가 장황하게 한 거죠. 그죠? 네. 자, draft. 자, draft 같은 경우에는 각도를 주는 거예요. 현재 이 body가 제로부터 시작했는데 각도를, 자, from start limit 여기를 value로 일단 좀 둘게요. 제가. 자, value로 두고, 자, draft에서 from start limit하고 from section이 있어요. 그죠? 자, from start limit, 제가 start limit를 자, 10mm부터 한 20mm부터 좀 차이 나게 해볼게요. 20mm부터 자, 얘를 100mm까지 올라갈 건데, 그러면 총 80mm 정도의 덩어리로 만들어질 건데, 자, draft 줄 거예요. 측면에 구배를 줄 거예요. 자, 이렇게 옆으로 볼게요. 구배를 줄 건데 제가 일부러 안쪽으로 줘볼게요. 자, from start limit부터 줄 거예요. Start limit라는 거 뭐예요? 20mm에서부터 준다는 거죠. 그러면 이 섹션의 크기가 20mm 그대로 올라가서 여기서부터 구배가 들어가는 거예요. Top에서 봤을 때 어떻게 돼요? 섹션이랑 같은 크기가 나오겠죠, 외곽은. 그죠? 근데 여기를 from section으로 두게 되면, 그렇지.
작아져요.
여기서부터 올라가기 때문에 요만큼이 빌 거잖아요. 그죠? 예, 구배를 많이 주면 많이 줄수록 많이 비겠죠. 그죠? 예. 그래서 요걸 from section으로 할 건지 from start limit로 할 건지는 잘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보통은 뭘로 놓을까요? From start limit로 하는 경우가 많겠죠. 그죠? 예. 스케치 그려놨는데 요거까지 탄젠트 뭐 몇 도까지 계산해서 수치를 넣지는 않는단 말이죠. 네, 이렇게 하시는 게 draft고요. 아, draft 같은 경우에는 밑에 보시게 되면 앵글이 있는데 앵글을 여러 개로 넣을 수가 없어요. 그죠? 네. 여기 뭐 asymmetric angle, symmetric angle 막 이렇게 있는데 보통은 그냥 그대로 넣는 경우가 많다. 아, 밑에 보시게 되면 offset. 자, none이라고 되어 있죠. 자, single side 해볼게요. 자, single side에 5가 들어갔어요. 내가 현재 있는 섹션보다 5mm 크게 외곽만. 그죠? 파란색 화살표에 나왔어요. 근데 유일하게 얘를 더블 클릭해서 이게 안 바뀌는 게 얘가 유일하거든요. 얘는 화살표 더블 클릭한다고 안쪽으로 들어가지 않아요. 자, offset face니 offset surface니 뭐 이런 모든 것들은 다 안쪽으로 들어가거든요. 이 extrude의 offset에 대한 화살표는 reverse가 안 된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마이너스 값으로 넣어야 돼요. 반대로 주고 싶어요. 줄여주고 싶어요. 그럼 마이너스 5mm 넣어주면 돼요.
음.
자, 이거는 solid body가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 커브가 지금 몇 개 잡혔어요? 우리 6개 잡혔는데 여기를 제가 취소했어요. 개곡선이 됐죠. 그죠? 요거는 single side가 안 돼요. Surface인데 한쪽이 어딘지 어떻게 알아요? 그죠? 네, 그래서 얘는 two sided만 되는 거예요. Two sided라는 거는 자, 안쪽이랑 바깥쪽이랑 두께 값을 따로 줄 수가 있어요. 자, 5mm에 뭐 마이너스 5mm, 마이너스 10mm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자, 구배 값을 일단 none으로 줘볼게요. 그럼 이렇게 어때요? 덩어리가 만들어지는 상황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두 값을 같이 넣으시려면 symmetric 넣으시게 되면 둘 다 똑같이 뭐 5mm, 뭐 10mm 이렇게 넣을 수가 있고요. 이거는 섹션을 가운데 두고, 그죠? 양쪽 값이 같게 하는 거, 그죠?
네.
싱글이었을 경우에요. 자, 얘를 자, two sided로 하면 한쪽은 좀 작게, 한쪽은 크게 이렇게 쓰실 수가 있어요. 이건 굉장히 많이 쓰는 기능 중에 하나예요. 얘가 폐곡선일 때도 마찬가지예요. 폐곡선일 때도 안과 밖을 선택을 해서 이렇게 넣을 수가 있고요. 폐곡선일 때는 two sided는 꼭 튜브 형상 같이 나오게 되고요. Single side는 한쪽만 커지거나 작아지는 형태로 나타내실 수가 있어요. 자, 오케이 이렇게 되면 이런 식으로 되고요. 보통 어떻게 많이 하냐면 플랜지 같은 거 쓸 때 많이 해요.
음.
플랜지를 만드는데, 자, 여기다가 내가 플랜지를 만들 건데요. 여기만 잡아가지고 tangent curve로 여기만 이렇게 잡아가지고 여기는 0이고, 자, 밑에 쪽으로 자, 1mm만 내려가서 할 건데, 여기서 두께도 자, 1mm만 이렇게 플랜지를 만들 때 많이 사용을 해요.
아,
그죠? 이렇게 해서 여기다 합쳐도 되고 따로 해놔도 되고 이렇게 하는 거죠. 자, 오케이 눌러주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한번 해보세요. 자, 해보셨죠?
네.
그러면 이제 extrude는 옵션이 아까 있었던 거 제가 못 가르쳐 드렸던 거, 여기서 face edge 요거 한번 볼까요?
네.
자, 요 face edge는 곡면도 되고 평면도 돼요. 그래서 요 face edge를 바꿔 놓으신 상태에서 면을 잡으시면 body가 이렇게 통째로 잡히고요.
네.
연관성이 또 있기 때문에 모델링 할 때 왜 아까 여기는 막 그 다른 옵션들 켜가지고 잡았어야 되는데 요걸 잡으면 그냥 한 번에 잡을 수가 있겠죠. 그러면 얘 뚜껑 만들려면 어떻게 해요? 여기서 얘 잡아놓고서는, 그죠? 여기 뭐 마이너스 5mm 이렇게 뚜껑 길이만큼 만들어 놓고 얘를 뭐 none으로 주고, 자, offset을 single side로 해가지고 자, 마이너스 뭐 5mm 이렇게 offset을 해요.
음.
이렇게. 그리고 나서 OK를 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덩어리가 이제 겹쳐 있는 게 확인이 되잖아요. 이렇게까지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우리가 여기 Unite, Subtract, Intersect 잠깐 해볼게요.
네.
자, Unite 같은 경우에는 합치는 거죠.
예.
자, 요 solid body랑 여기 solid body를 합쳐서 하나의 solid body를 만들 수가 있어요.
음.
자, 이때 뭐 추가적으로 옵션에 Keep Tool이랑 Keep Target 같은 걸 쓸 수가 있는데 보통 Unite는 잘 안 써요.
네.
왜냐면 Keep Target을 하게 되면 내가 처음 잡았던 타겟이 남고, 자, Keep Tool을 하게 되면 두 번째 잡았던 tool이 남아요.
음.
그 자리에. 네.
음.
그러면 겹쳐지겠죠. 그죠? 네, 그래서 잘 안 쓰고요.
음.
여기서는 이 상태에서 그냥 오케이 해줄게요. 그러면 얘 두 개의 body가 이제 하나의 body로 연결이 되었기 때문에 이 뭐 밑에다가 blend를 넣는다든지 이런 것들이 또 가능해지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 이제 subtract를 보시게 되면 body랑 금방 만들었던 뚜껑이랑 subtract를 해요. 요때는 Keep Tool을 많이 써요. 자, Keep Tool을 끄고 상태를 보면 이렇게 subtract이 되니까 이 뚜껑만큼이 이렇게 빠져버렸잖아요. 그죠?
네.
그런데 이 뚜껑을 그 자리에 또 쓸 거예요. 이 Unite Subtract도 마찬가지, 모든 명령이 마찬가지지만 더블 클릭해서 옵션 수정이 가능하세요. 그러면 더블 클릭해서 Keep Tool을 다시 켜요. 그래서 OK 해봐요. 그러면 컨트롤 J 해서 안쪽에 있는 그 뚜껑에 있는 색깔을 내가 바꿔볼게요. 그럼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내가 뚜껑을 만들면서 자립하기를 한꺼번에 하실 수가 있어요.
음.
근데 extrude에서 이걸 한꺼번에 하면 어때요? 제자리에 하나를 남길 수가 없겠죠. 네.
음.
그런 경우가 생기니까 이렇게 한꺼번에 하는 것보다는 따로 나와서 하는 게 조금 더 효율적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제가 아까 이걸 좀 줄였지만 좀 다시 늘려서 제가 사이드에다가 스케치를 하나 그렸고요.
네.
요거를 이제 뭘 설명을 드리려고 하냐면 제가 extrude 하나를 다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얘를 surface가 이 자리에 있죠, 그죠? 네, 여기 있으니까 자, 요거는 꺼놓고 여기서 자, 얘를 extrude를 하는데 어디까지 갈 거냐면 until extended 좋고 until selected 좋고 until next도 좋아요. 자, next는 뭐냐면요. 이 body가 가다가 만나는 첫 번째. 그러면 자, 옆에서 보면 여기가 next가 될 거예요. 그죠?
음.
가다가 뭔가를 만나면 일단 쓰란 얘기예요. 이때도 물체가 작으면 안 돼요. 네. 그 다음 추가로 자, until selected랑 extended 했죠. through all. 자, 얘를 관통하라는 얘기예요. 형상이 어떻게 됐던 얘 관통해가지고 제일 위까지 올라가라 이 소리예요. 그럼 관통면이니까 여기 잡혔어요. 그죠? 자, 이 상태에서 OK 해볼게요. 그러면 자, 엄마 다시 through all 하고, 자, 오케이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그러면 요 윗면은 무슨 면이냐면 곡면이에요. 그죠?
네.
그럼 얘를 extrude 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원래 자, 이렇게 곡면 위에 있는 커브라든지, 곡면 위에 있는 커브라든지, 예를 들어서 뭐 여러분들 지금 아직 안 배우셨지만 면 위에 어떤 선이 있어요. 이렇게 선이 있는데, 자, 이 선이 계곡선이 아니고 폐곡선이라고 볼게요. 탄젠트, 탄젠트, 조금만, 이렇게. 자, 이러면 얘는 뭐예요? 면 위에 있는 선이 돼요. 곡선이에요. 그러면 얘를 extrude 하잖아요. 그러면 자, connected curve. 아이고, 평면을 찍으면 스케치로 들어와요. 네.
음,
이걸 주의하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자, 여기서 커브를 딱 찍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얘가?
아,
Solid가 안 되죠. 이 surface가 되는 거예요.
예, 예.
자, 그런데 아까 제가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얘를 자, face edge. 아까 평면이었으니까 당연히 됐겠죠, 그죠? 그럼 이렇게 곡면일 때는 어때요? Solid가 되죠. 이때 벡터가 제가 중요하다고 얘기한 거예요. 벡터가 지 마음대로 잡히기 때문에 항상 Z축으로 이렇게 해줘야 돼요. 금방 보이죠? 틀어졌던 게 바로 잡혔죠.
아, 틀어지네. 예, 예.
그죠? 네. Normal 벡터로 자동으로 잡히기 때문에 항상 벡터를 내가 지정해서 정확한 방향으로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음,
근데 여기다가 two-sided 이렇게 뭐 활용을 하면 offset도 가능한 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보통은 two-sided보다는 얘는 이렇게 face를 해서 extrude 한 다음에 아까처럼 만약에 뭐 외곽을 좀 줄여야 된다. 그럼 여기서 뭐 이렇게 내가 원하는 offset 값을 이렇게 이용을 해서 하는 게 되는 거예요.
아,
근데 여기 커브를 이용해서 하게 되면 surface가 존재하기 때문에 surface 만들지 않고 덩어리를 만들 때는 이렇게 해준다. 아시겠죠?
예.
네네. 그래서 extrude는 여기까지 하시면 거의 완벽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아.